생활형 숙박시설 완벽 해부. 주택 vs 숙박 논란의 핵심 파헤치기. 복잡하게 느껴지는 숙박시설에 대해 제대로 알고 투자부터 실제 거주까지 똑똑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놓치면 후회할 핵심 정보를 확인하세요. 생활형 숙박시설 정확히 뭘까요? 생활형 숙박시설은 숙박과 생활 공간을 결합한 형태로 취사와 세탁이 가능한 시설을 갖춰 주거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다주택 규제 및 대출 규제를 피할 수 있어 투자자들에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숙박업으로 등록하고 운영해야 합니다. 왜 이렇게 논란이 될까요? 생활형 숙박시설은 원래 숙박업으로 운영해야 하는 시설인데 많은 사람이 아파트나 오피스텔처럼 주거용으로 사용하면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토교통부의 생활형 숙박시설의 주거 사용 금지 및 이행강제금 부과 방침이 발표되었습니다. 주거용으로 계속 사용하면 시세의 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행강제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사일부터 생활형 숙박시설을 주거용으로 사용할 경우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생숙의 장점, 이것 때문에 인기였어요. 청약 통장이 필요 없고 전매 제한이 없어 비교적 자유롭게 투자 상품으로 인기가 있었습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취득세, 양도소득세 증과 대상에서 제외되는 세금 혜택이 있습니다. 위탁 운영을 통해 관광객이나 비즈니스 고객에게 숙박 서비스를 제공하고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피트니스, 라운지, 조식 서비스 등 호텔식 서비스와 편의시설로 주거 만족도가 높습니다. 생숙의 단점, 이것 때문에 고민이에요. 원래 주거용이 아니기 때문에 전입신고가 불가능하고 주택담보대출도 불가능합니다. 건축법과 공중위생관리법 등 여러 법의 적용을 받아 주거시설보다 규제가 복잡합니다. 주거시설이 아니므로 주차장 설치 기준이 주택보다 훨씬 낮아 주차난 발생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텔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만큼 관리비가 일반 아파트나 오피스텔보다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 가능할까요? 오피스텔은 바닥 난방이 필수이며 생숙은 개별 난방 설비 추가가 필요합니다. 오피스텔은 주차장 설치 기준 충족이 필요하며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복잡한 절차와 오랜 시간이 소요됩니다. 오피스텔은 주거시설로 더 엄격한 기준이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로 용도 변경 계도 기간이 종료되어 현재는 오피스텔 용도 변경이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현명하게 활용하는 팁. 전문 위탁 운영사를 통해 안정적인 숙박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이제 제대로 알았죠. 생활형 숙박시설은 주택이 아닌 숙박시설로 주거 사용은 불법이며 이행강제금 대상입니다. 일부는 오피스텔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가장 좋은 운영 방법은 위탁사와 계약하여 운영하는 것으로 매달 일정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는 화성부동산경매학원 공삼일 이일 육칠일일로 연락주세요.